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일 등 만듭니다. 제가 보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진지하게 간다. 뜬뜬뜬.
하진데드님 후원 오십만원 앙 기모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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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이거 초딩이면 빨리. 아, 환불 귀찮게 귀찮게 하지 마. 이거 엄마 어 엄카 아카 이거 엄카지. 귀찮게 하지마 이걸로. 야, 밀로 갑니다 일단. 아, 잠깐 밀로 가지 말고 잠깐만. 심야드로 심야드로 잠깐 내가 진정을 좀 해야 되고 잠깐 심야드로 갑니다. 밀로 안. 이거 엄카지. 얘기를 해. 채팅을 쳐. 채팅을 쳐. 야, 마, 아, 야, 아니 속으로 좋아하는 것보다 걱정돼서 그래요. 저것도 환불하는 환불하는 경우를 많이 봐갖고 지금 아무 채팅이 없어. 잠깐만 얘들아 나 좀 보여줘봐. 이거는 이거는 지금 제발 채팅 한 번만 쳐주시면 안 될까요? 저기 채팅 한 번만 제발. 아니 오십만 원인데 채팅이 없어. 어? 잠깐만 채팅이 없... 야 오십만 원 쌌는데 채팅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잠깐만 여러분 죄송한데 제가 좀 가만히 있을 테니 좀 보호 좀 해주세요. 제가 좀 이럴 그게 아니라서. 아니 채팅을 쳐서 좀 저를 안정시켜 주시던가 해야지. 아니 채팅 하나도 없다가 오십만 원만 쏘면은 나 이건 아니 채팅이 없어. 여러분 제가 일단 게임할 테니까 혹시 채팅 치면은 좀 저한테 말 좀 해주세요. 아니 이거는 왜 문제가 되냐면 뭐 잘 쓰세요 아니면은 뭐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후원을 지금 잘못한 거야. 그래서 당황해갖고 지금 당황해갖고 말을 못하는 거야. 아니 이게 축하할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왜냐면은 제가 성인 방송에서 뭐 천 원, 이천 원 뭐 이렇게 터지다가 터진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잘못 쏜 것 같아. 지금 분위기가 이상해. 이게 분위기가 괜찮으면은 보통 그냥 내가 이렇게 당황하면 아니에요 잘 쓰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십만 원 터졌을 때도 아니에요 천 원으로 또 후하면서 아닙니다 저는 그냥 드린 거예요 환불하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채팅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무 말이 없어. 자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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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자, 어 저기 몇이야? 팔, 칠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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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칠십오 방향 칠십오 방향 둘 둘 둘 칠십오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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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한 명 다운. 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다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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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자, 일단 하나 죽었고 둘 죽었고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편 죽는 거 아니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죽였습니까?
무료
아, 이거 난감한데. 채팅이 없는데. 아니, 무슨 채팅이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오십만 원하고 아무 소리 없으면 이거 문제 있는 거야. 이게, 이게 뭔가 이 얘기가 있어야 돼. 이건 뭐 잘못됐어 지금. 이러면 또 방송이 좀 진행이 제대로 안 돼. 내가 이것 때문에 걱정되고. 이게 환불하려면 또 뭐 좀, 아. 유튜브가 문제가 뭐냐면은 다른 방송은 이제 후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물론 뭐 유튜브에도 뭐 후원 많이 한 사람이 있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문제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여러분 일단은 플랜테이션으로 이동하고 저 차 좀 탈게요. 차 좀 타고 저 좀 데려다 주세요. 제가 지금 아, 또 이 차야? 아, 일단은 플랜테이션으로 이동합시다. 일단은 후원해주신 거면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일단 인사부터 일단 진심으로 감사하긴 한데 어, 문제되면은 저한테 어, 일주일 내로 말씀하세요. 일주일 내로. 그 뒤에는 환불 안 해드립니다.
저희 뭐지?
일주일 유효, 유효기간 일주일 드립니다.
네 명
일주일 내로 말 없으면 제가 먹을게요. 음. 배낭? 저 이래 먹었어요. 배낭. 푸파면은 같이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재밌더라고. 일단은 비마사키 스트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표범님 푸파 그렇게 하는 거 아님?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푸파, 푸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글러브님 푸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언제 실시간이에요? 여덟, 여섯 시에 돼요. 여덟 시요. 제가 유튜브각 만들어 드릴까요? 유튜브각을 어떻게 만들어 드리지? 유튜브각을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어, 저기 안 보이네, 일단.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이번 판은 좀 정신이 없다. 자, 비마사키 스트립에 일단 사람이 없고요. 나 샷건 먹고 싶은데. 난 샷건이 좋은데. 한 분이 안 오는데? 저분은 왜 또 안 와? 저분 또 엄카야? 저분이 후원한 거 아니야, 지금? 박건열찍님이 후원하고 잠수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엄마 나 이제 눈표범이랑 같이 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오십만 원 후원해줄게. 그리고 오십만 원 딱 후원했는데 엄마가 이 새끼 이거 오십만 원 후원 오십만 원 뜬 거 뭐야? 어, 내가 지금 눈표범이랑 이렇게 게임을 같이 하게 돼갖고 내가 눈표범이랑 하는 게 너무 기뻐갖고 내가 엄마 카드로 오십만 원 긁었어. 이놈의 새끼 아주 그냥 어디서 못된 것만 보여갖고 오십만 원 네 집 애 개 이름인지 알아? 이러면서 지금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사람이 지금 하고 딱 사이즈가 그건데? 어? 아니 저가 후원했어요. 아! 드디어 나타나셨다. 야, 드디어 나타나셨다. 아, 감사드립니다. 아, 어, 어, 어떻게 혹시 초등학생이세요? 아니면은 신상을 제가 호구조사를 하는 건 아니고 너무 걱정이 돼갖고. 아, 자, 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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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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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자, 백이십 방향, 백이십 방향, 백오 방향, 백오 방향, 백오 방향. 자, 후원, 후원, 후원은 일단, 잠깐만, 일단 저기 중에. 어디 갔어? 왜 안 보여? 어? 여기 있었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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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쏘지 마. 그렇게 쏘지 마. 잠깐만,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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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나도 샷건 들고 들어간다. 나도 샷건 들고 들어간다. 나도 샷건 들고 들어왔다. 나이스. 오케이. 스무스, 깔끔. 짭짭, 짭짭.
눈표범 아까 전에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오케이. 여기 의료, 의료 많으니까 의료 드세요, 의료 드세요. 아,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후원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아니, 다른 사람이라고요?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진짜. 잠깐만. 에이치에이 진. 아, 이거 어그로네. 아, 띄어쓰기 했네. 아, 어그로잖아. 잠깐만. 야, 어그로 끌지 마. 지금 형, 형 지금 난감해. 기쁜 게 아니라. 지금 얼마나 난감한지 아니야, 니네들이? 아, 진짜 그런 걸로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 그분 어디 갔어? 야, 지금 어그로 끌 때가 아니야. 지금 분위기 봐가면서 어그로 끌어야지. 지금 난 지금 걱정이 돼 죽겠는데, 지금. 오십만 원 유지 개 이름도 아니고. 지금 후원 잘못했는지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거기다 어그로 끌어갖고 지금 나, 내 멘붕 오게 만드냐, 지금? 자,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 자, 플랜테이션으로 이동합시다. 플랜테이션. 야, 아홉 명밖에 안 남았어. 그 와중에. 이 정신없는 와중에 지금 아홉 명 남았네. 일 등 각인데, 이거?
어디?
야, 이거 오십만 원 후원 받고 일 등까지 하면은 이거 바로 유튜브인데? 바로 유아인데? 유하!
일 등 간다! 치킨 간다!
일 등 갔어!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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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유하. 여러분, 유하라고 치셔도 돼요. 유하라고 치세요. 도배의 순서세요. 야, 폭격 떨어진다, 조심. 이거 완전 유하인데? 눈표범 유튜버, Hi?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뜁니다. 자, 지금 다섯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저기, 저기, 저기!
이제 얘네 모이겠다.
백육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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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오 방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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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달았어, 많이 달았어. 백육십오 방향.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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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도, 뒤에도 저. 뒤에도 저. 지금 이백십 방향. 이백십 방향이 저기 있어요. 조심, 조심. 이백십 방향. 나 밀지 말고, 나 밀지 마. 나 샷건 없어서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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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샷건. 잠깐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일단 살렸나요? 자, 일단은 쭉으로, 쭉으로 오세요. 쭉으로 오세요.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저 있는 대로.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일곱 명 남았네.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자, 일단 다 산 거죠? 자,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오케이. 자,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혹시 총소리 들리더라도 무시하고. 자, 죽지 않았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자기장 바깥쪽이니까 여기서, 여기서 피 채우세요. 여기서. 혹시 피 채우실 분 여기, 여기 숨어갖고, 나무에 숨어갖고, 이걸 이러면은 맞추기 힘드니까 나무에 숨어갖고. 있는지 모를 거야. 자, 오케이. 다 살았고. 자, 이거 일 등까지 나왔으니까 조금만 조, 어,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조금만 움직이면 되니까. 의료 필요하신 분 혹시. 자, 오른쪽, 오른쪽. 잠깐만, 자기장 너무 빨리 들어가지 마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기장으로 바로 들어가면 안 돼. 자, 총소리 나는데 총 누가 쏜 겁니까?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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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자기장으로 너무 빨리 들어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그 자, 가운데로 들어가면 다골밖에 안 맞기 때문에 조금만 천천히.
자, 너무 급하게 막 죽이거나 뭐 싸울 생각 안 해도 돼요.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자, 자기장을 보면서 저기 어디서 오는지를 봐야 돼 먼저. 자, 일단 총 쏘지 말고, 총 들지 말고 잠깐 함부로 쏘지 말고 우리 위치 노출 될 수 있으니까. 자, 왼쪽 왼쪽 일단 왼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은폐 은폐하면서. 자, 일단 자기장 줄어드니까 가운데 쪽으로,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저 따라서. 자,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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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저기 앞에 백삼십 방향, 백삼십 방향.
백삼십 방향 백삼십 방향 백삼십 방향 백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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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어디야? 뭐 어디다 쏘는 거야 백삼십 이름에? 어, 저, 저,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만 찾으면 된다. 자, 한 명 다운이고, 한 명만. 자, 야, 야, 뭉쳐다녀, 뭉쳐다녀, 뭉쳐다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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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수전이, 돌수전이 일로와, 돌수전이 일로와. 뭉쳐다녀, 뭉쳐다녀, 뭉쳐다녀. 뭉쳐다녀. 절대로 따로 다니지 마요. 뭉쳐다녀. 가까이 가다 보면은 샷건 맞고서는 그냥 두세, 두세 대만 먹으면 죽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만 알면 돼. 찾기만 하면 돼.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나올 수가 없어. 찾기만 하면 돼. 천천히. 자, 집 쪽으로, 집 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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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오케이!
오케이!
야, 일 등에 오십만 원이었는데, 와, 이거 하진 대전님, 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환불할 거예요.